안개가 차지한 여름바다 위, 잠시 흐름을 멈춘 섬.
장보고가 저 중국을 못할 때 항해할 때 여기에서 그 해적단들이 여기 모였다는 그.
한때 해적들의 거처가 되기도 했다는 거친 바다 위의 항구.
뭐 할 것도 없어. 어쩔 수 없지. 이거 해먹고 살아야지. <laughs> 아, 이것도 또 고기 많이 잡히면 재밌어.
안개, 바람, 파도, 그리고 뜨거운 태양이 만들어가는 서거차항의 첫 번째 여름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개로 잠시 대기 있다가 좀 터질 때 보고 하겠습니다.
진도 팽목항에서 이십사 킬로미터. 정기 여객선을 타고 세 시간여를 달려야만 닿을 수 있는 섬, 서거차도. 물과 섬 사이의 방해꾼은 드넓은 바다뿐인 줄 알았는데 희뿌연 장마까지 더해졌습니다.
매일 안개하고 싸웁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개가 오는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뭉쳐서 이리 다니다 보니까 배가 출항 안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또 출항하다 보면 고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수면 위로 피어오르던 안개가 서서히 걷히고 서거차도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동거차도, 윗대섬 등과 함께 거차군도를 이루고 있는 섬이죠.
여기에는 지금 여기서 멸치 어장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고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때는 여기가 큰 팥이었습니다. 삼치. 삼치를 여기서 잡아먹어서 바로 무역선에 싣고 일본에 이제 수출하고.
주변의 어장이 좋아 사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축전지로 불야성을 이루던 항구. 배들이 즐비했던 갯바위에는 파도와 함께 미역만이 넘실대는데요. 파시의 영광을 이어받아 서거차도를 먹여 살리는 이 녀석이 바로 시집가는 딸을 위해 친정어머니가 꼭 챙겨준다는 진도 곽입니다.
이제 양식 미역은 겨울에 포자를 넣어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해가지고 양식 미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월달, 삼월달, 사월달 지금까지 이렇게 채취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그 봄에 포자가 그 자연적으로 붙어가지고 에, 칠, 팔월, 칠, 팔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딱 한 달 채취한 겁니다. 극소량으로 나오죠.
수심이 깊고 조류가 세 해조류 성장의 최적의 조건으로 꼽히는 서거차도. 덕분에 이곳에서는 양식 미역과 자연산 미역이 함께 생산되는데요. 독특한 식감의 톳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서거차도의 자연산 미역은 채취 시기가 짧은 만큼 생산량도 적어 국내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죠.
많이 생산되는 게 아니고 정말 극소량입니다. 조금밖에 그 일 년에 단 한 번, 한 달 채취를 하는데요. 정말 극소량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그 명품 중에 명품이죠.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조금 되는.
서거차도의 자연산 미역이 워낙 귀한 대접을 받다 보니 양식 미역도 생산하고 있는데요. 서거차 앞바다의 거센 조류 덕에 자연산에 버금가는 품질을 보입니다. 양식 미역은 늦가을 미역 포자를 붙인 시주를 바닷속에 띄우는 것으로 시작되죠.
그 이것이 한 십일월, 한 시월, 시월 말경에 감아서 넣으면은, 어, 그 다음에 한 삼월, 삼월 한 초순, 중순경부터 이제 수확을 합니다. 약 한 오, 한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키워가지고 거기서 이제 굵은 거는 비고 잔 거는 이제 키워가면서 이 한마디로 이제 이게 표출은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속간이죠, 속간에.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에요, 이것이. 이게 세 번 걸쳐서 이것이 미역을 수확을 하는데 사람 손이, 일손이 많이 필요하고 한마디로 힘이 든 작업이죠, 이것이.
미역은 수온 십 도에서 십육 도 사이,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빠르게 성장합니다.
얼었던 바다에 봄이 찾아오고 미역 내음이 퍼지는 삼월이 되면 양식 미역 채취를 시작하는데요. 물을 잔뜩 머금은 미역을 건져 올리고 일일이 칼로 잘라내는 일까지 모두 사람의 손을 거칩니다. 진도 미역의 명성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니죠.
딱 보면은 이 다른 곳에 비해 다른 곳에는 이 양식 미역이라면은 귀가 상당히 큽니다. 이것이 귀가 이렇게 커요.
예.
그리고 미역이 이렇게 옆으로 막 너플너플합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미역이 가느다라 않습니까? 이게. 예. 물조류가 약한 데서는 막 옆으로 막 미역이 막 그 배추처럼 하는데 여기는 물조류가 세기 때문에 옆으로 안 퍼지고 길이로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뿌리와 줄기로 많이 이렇게 그 양분이 가지고 이것이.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미역이 좋다는 겁니다. 이것이.
미역의 품질은 조류가 결정하는데요. 거차군도와 맹골군도 사이의 해협은 명량해협과 더불어 조류가 빠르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미역이 자라는 환경은 조류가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양염이 풍부해야 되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미역이 일반적으로 자라고 있는데 조도군도 같은 경우에는 조류가 아주 강합니다. 조류가 강하고 파도가 강하고 이런 해양 환경에 적응하면서.
강한 조류를 견디며 자란 양식 미역은 유월까지 수확이 이어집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한 달 정도 긴 기간. 서해의 고유 냉수대가 저수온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올해는 예년보다 냉수대가 강해져 자연산 미역 성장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여기가 미역이 대량으로 많이 나온 곳입니다. 사, 사실. 그런데 금년에는 수온 관계로 인해서 그런가 몰라도 미역이 해초가 이 전 지역으로 여기 지금 여기 여, 여쪽으로 가면 맹골도가 있고 맹골도 거기가 참 미역이 많이 나온 곳입니다. 여기 건너편에 여기는 동거차, 여기 이제 서쪽에 있다 해서 서거차인데 금년에는 뭔가 모르게 이 수온 관계로 인해서 그런가 모르는데 해초가 예전에 비해서 없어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그래도 일 년에 그 미역이나 톳 이런 해초를 수확을 해서 그 도서민들이 일 년 생계 유지를 하다시피 하는데,
양식 미역 채취가 마무리되면 떠날 차비를 하는 녀석이 또 있습니다.
봄철 서거차 앞바다를 수놓는 우럭이 그 주인공인데요. 본격적인 무더위를 앞두고 마지막 조업이 한창입니다.
많이 할 때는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하고 적게 할 때는 한 두 시간. 그런데 그 안개 끼면 못해, 작업을. 거의 보여야지. 막 놓고.
안개를 헤치고 나선 우럭잡이. 우럭은 주낙으로 잡아올리는데요. 뭐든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는 녀석의 미끼로는 이제 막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전어를 사용합니다.
아니, 한 이십 년 해야 되겠어. 계속 여기서, 어, 여기서 사면서 뭐 할 것도 없어. 어쩔 수 없지. 이거 해먹고 살아야지. <laughs> 아, 이것도 또 고기 많이 잡히면 재밌어. 하루에 막 이런 거 한 막 오륙십 킬로씩 잡으면 재밌어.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랐을 정도로 쫄깃하고 담백한 맛을 내는 우럭.
우럭이고 이것은 놀래미.
놀래미의 붕장어까지 서거차 앞바다의 거센 조류는 녀석들의 육질을 더욱 차지게 만들어줍니다.
아니, 지금 잡아놔도 못 팔잖아요. 적으니까 평, 서만까지 갖고 못 가니까.
서만까지 가려면 한 시간 더 걸린디.
근데 이거 가지고 가면 기름값, 기름값밖에 안 나와.
서거차도에서 위판장이 자리한 진도 서망항까지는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배로 왕복 세 시간 정도 걸리는 탓에 오늘처럼 조업량이 적을 때는 위판을 하러 가지 못합니다. 잡은 녀석들은 위판을 할 수 있는 양이 될 때까지 수조에 살려두거나 손질을 해서 말리는데요. 이러한 현실 탓에 자망배는 물론 주낙배도 점차 없어지는 추세. 그나마 우럭 덕분에 명맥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럭이라 불리는 이 녀석의 진짜 이름은 조피볼락.
수온이 낮고 암초가 발달한 바다에서 주로 잡히는데요. 그래서인지 서양에서는 암초에 산다는 뜻에서 rockfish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서거차도 부근에는 암초가 많이 자리하고 있어 우럭 어장이 형성되는 거죠.
이거 솜뱅. 솜뱅이. 저거는 비싼 거요. 아까 그런 놈 같으면 만 오천 원 받아 키로에. 네, 그 고기가 맛있어, 빨간 고기.
우럭은 보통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까지 무리지어 다닙니다. 무리 중 한 마리가 망을 보다가 먹이가 나타나면 동료들에게 알려주는 습성이 있어 한 번에 여러 마리를 낚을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연중 우리나라 바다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어 국민 생선으로도 불리는데요. 하지만 서거차도에서는 여름 우럭을 잡지 않습니다. 산란기를 맞아 살이 물러져 맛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날이 더우면 우럭을 말리기도 어려워 추석이 지날 때까지 자체적으로 금어기를 설정하게 된 거죠.
아이고. <laughs> 고기 이거 잡았고는 안 되지라. 더 많이 잡혀야 되는데. 이거는 큰 거. 이거는 대우럭. 대. 어, 만 이천 원짜리 키로에.
우럭은 볼락류 중 가장 큰 종인데요. 그 중에서도 몸길이 육십 센티미터가 넘는 녀석은 크다는 뜻에서 대우럭, 혹은 크기가 강아지만 하다고 해서 개우럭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크기가 큰 녀석은 횟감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옆구리를 찔러 폐 속의 공기를 빼주는데요. 수조 속에서 뒤집어지지 않고 오래 버틸 수 있게 하기 위한 노하우죠.
안 물 때는, 안 잡힐 때는 또 안, 통 안 잡힐 때가 있고. 그럼 이제 지금은 장마철이 나서 이제 거기 안 물어.
장마철이라 그래서요, 이제.
그리고 이제 가을 돼 가면서 이제 또 구월, 시월 그때가 또 잘 물지. 그때는 한 이틀 하면 사망뜨기 해야 돼.
칠, 팔월 마지막 우럭 조업을 마치고 아쉬운 마음에 씨알 굵은 녀석을 집어들었습니다. 작은 녀석들은 잘 손질한 후 바닷바람에 말려 먹기도 하지만 주로 횟감으로 많이 이용되는 우럭. 이십여 년 전 양식에 성공하며 가장 대중적인 횟감으로 각광받고 있죠. 대가리가 크고 뼈가 단단해 탕으로도 인기가 높은데요. 곰국 이상으로 진한 국물은 짭조름하면서도 구수한 맛을 선사합니다.
아, 여기 저 서거차 사람 다 이렇게 한단 말이오.
맛은 물론 풍부한 비타민에 필수 아미노산까지 국민 생선으로 불릴만 하죠.
산이나 들이나 바다나 이렇게 나가면 자기 조금만 부지런하면 먹는 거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여기 지금 있는 게 다 여기서 바로 바로 그 저 한 거예요. 다 싱싱하잖아요. 바로 뜯어갖고 바로 썰어갖고 이렇게 먹는 거죠.
화려하면서도 소박한 우럭 회와 함께 서거차도의 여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찾아온 무더위에 바빠지는 서거차 아낙들의 손길. 여름 한철 모습을 드러내는 자연산 미역의 첫 수확 현장.
그렇지.
뜨거운 서거차항에 남겨진 여름 이야기가 다음 주에 이어집니다.